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봄비치고 라면과 파김치 어떻습니까? 봄바에서 괜찮잖아. 해장을 라면과 파김치로 하려고. 분위기가 좋잖아. 아, 딱 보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에? 근데 뭐냐면 참고로 해장 위에서 미역을 넣었어요. 미역. 미역 넣어서 끓여도 여러분 괜찮아요. 알겠죠? 미역 넣어서 끓여도 맛있어. 조금 미역을 넣어. 물 끓일 때. 왜 넣어야 되냐? 그러면 좋지 뭐. 그냥 뭐야. 그냥 라면 먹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아요? 안 그래요? 뭐든지 넣어야지 뭐. 응? 그래야 기분이 좋잖아. 어? 아주 꽃꽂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화려하게 살아있습니다. 그죠? 아주 너무 화려하게 살아있어. 예술이잖아. 한번 꽂으면 일주일은 가니까 일주일은 기분이 좋겠죠? 오늘 라면과 파김치의 조화 엔드.